괜찮아요, 사과. 그래도 받을게요.
나 먹어야 되는데. 나 먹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. 아, 이거 하나 가져가.
풋사과예요?
풋사과래.
야, 넌 나랑
김서연 양이 주문했어요. 이 앞에서 일해야 되겠니, 정말?
풋사과예요.
나 싸움에 자신 있어.
아, 힘들어.
너 끝나고 나서 주려고.
아, 서연아, 사과 색깔도 점점 바뀌는 거야.
맨날 하는 게 싸움인데 못할 리가
오, 좋아요.
아니, 먹고 기다려.
있나.
이거 칠할 때도 둥글둥글.
아무튼 먹고.
제일 큰 그림.
너 진짜 음악시간 부스 내가 꼭 한다, 다음 시간에. 어?
나도.
해봐라 해봐라 해봐라.
왜 음악실에서 뭘 붙여?
아니, 얘가요.
초콜릿 맞을 거야.
제가 싫다는데 갑자기 선생님한테 말해요. 선생님 맞으면 걱정 말라.
나 추천한 거지.
다.
쌤이 시킨 거잖아 그거.
근데 아니지. 네가 갑자기 추천하면서
여러분,
난 추천이지.
왜?
고마워, 서연아.
선생님 이거 브금으로 이거 나요.
이거 싸움 영상이네.
지금부터 브금 유찬우가 합니다.
빠바바바바바
뭔 노래예요, 그거?
백조의 호수.
아. <laughs> 너무 다른데?
야, 저거 아빠를 위한 노래야. 빠바. <laughs>
너무 시끄러워요.
선생님, 너무 시끄러워요. 불금이 아닌 것 같아요.
야, 음소거 눌러라.
네?
아니, 아니, 너 말고.
음소거를 누릅니다.
왜?
확대했어요.
야, 이거 수업 영상 쓸 수 있는 거 맞지?
선생님, 이거 편집.
네.
맞아요.
선생님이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.
선생님이 편집만 잘하면 무조건 쓸 수 있어요.
야, 이걸 지금 하나 만들면 5, 6학년이 같이 쓰는 건데.
선생님, 선생님.
네? 5, 6학년이요?
선생님, 사진 찍어서 그래.
야, 하지마. 하지마, 이씨.
저희 목소리 없어지면
사진 찍어서 해요.
야, 하지 마.
선생님 안 돼요.
야, 목소리 다 없을 거야. 다른 학년도 써야 된다니까.
아, 그래요?
야, 목소리 없을 거면 괜찮은데, 지금 얘 때문에 이 카메라가 엄청 많이 흔들렸어요.
최강원이요?
우리는 머리가 두 개지.
이거 제가 많이 쓰는 그거예요.
6학년 선생님 안녕하세요.
기법이라 그래야 되나?
얘 내 친구 김진우 같이 생겼다.
기술이라 그래야 되나? 거리두기. 거리두기.
너만 혼자 거리죠.
선생님 뒤에 백이지 않겠죠?
아이고, 힘들어.
아, 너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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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
아유, 힘들어. 이파리는 초록색?
이파리도 초록색이야.
이제 이런 힘에 안 당한다.
있잖아요. 저번에 유한이랑
나 해봐도 돼, 기술?
응.
성현이랑 저랑 있었는데요.
안 아파.
어떤 언니가, 6학년 언니가 왔거든요.
어, 어,
근데 유한이가 안녕하세요 이렇게 한 거예요.
야, 나 기술 한 번만 걸어줘.
그래서 저도 따라서 안녕하세요 했는데 그 6학년 언니가 선생님인 줄 알았거든요.
어, 어, 어.
근데요, 얘들아 나 학생이란다 하고 갔어요. 저 그래서 진짜 쪽팔려서 죽을 뻔했어요.
기술 걸게.
안 죽고 살아있잖아.
<laughs>
너 딱.
오케이.
그럼 된 거야.
그럼 얘를 이제 열었어.
얘 빨간색에다가
그러면 이렇게 하고
아니야, 갑자기 빨간색 사과가 돼?
얘는 자,
그럼
한번
조금 연한 빨,
그러면은 얘
걸고
조금 이 빨간색이랑 섞어요.
그럼 얘 이파리를 빨강색으로 변해요. 이파리를 빨강색으로.
서연아.
아니, 고객의 니즈가 너무 많아.
그냥 한번 말해본 거였어요.
원하시는 것들이 너무 많으신데.
쌤, 저 사과 하나 더 먹을래요.
사과하고 먹어.
사과 없는.
너가 알려준 거 어제 건데?
사과 없다며.
응. 하나 더 참.
나도 하나 먹을래.
나 몰라, 나도 그거 했어.
성현아, 너 하나밖에 못 먹었어.
저기 나온 거 한 거잖아.
사과 줄게요.
괜찮아.
한숨.
너무 인상적이다.
응?
맛 골려.
아니, 유한이가 저 때렸어요.
잘했어.
어? 아, 선생님 저도 하나 만들어도 돼요?
선생님, 저 발차기로 때려도 돼요?
뭐, 만들어봐, 샘플로.
선생님 저도요.
만들어봐. 이거 애들 설명할 거거든. 애니메이션 원래 접었을 때 딱딱.
오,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
뭔 말인지 알겠지?
선생님, 이거 뭐예요?
아, 그것도 그거다.
그 다음, 이건 사과는 그냥 색깔 이걸로 가자.
얘들아, 우리도 한번 만들어보자.
이거 좀 떼줘, 제발.
잠깐만, 나 여기 좀 쓸게.
서연이, 유한이, 성현이, 신기하게 하는 거 만들어볼래.
잠깐만, 그러면 천자리
선생님, 근데 왜 잎이 빨간색이에요?
천자리
내가 주문했어.
부끄러워서.
선생님, 그래서 피가 나는 그 색인가?
제발 좀. 내 귀에서 피날 것 같아.
아, 선생님, 왜 이거 여기에 주머니가 없어서 너무 불편해요.
아, 제발 좀, 얘들아.
일단 주머니 달아주세요.
이 편집으로 이 목소리가 안 나오면 다행이겠지만 편집으로 이 목소리 다 들린다면 진짜 레전드인데.
야,
웃기겠다.
레전드.
실하고 바늘 다 해서 우리 반은 그럼 소리 들리게 간다. 고고.
<laughs>
오케이.
네.
아, 나 그럼 나 음소거 못 할래.
조성현, 천재, 조천재.
그냥 네가 말 안 하면 돼. 조선재 씨?
지금 이불 속에서 듣고 있는 사람 밖으로 나와 빨리.
애벌레.
야, 애벌레 노란색이야, 연두색이야, 애벌레?
검정색.
애벌레 초록색으로 칠해주세요.
애벌레는요.
송송이처럼.
원래 초록색인데.
아니, 근데 초록이 다 초록이면 이게.
초록색에다 빨간색 조금.
조금 비현실적이게.
야, 애벌레 약간 노란색 아니야?
노란색이랑 연두색 섞인 색인 것
노란색.
맞아요.
같아요.
그럼 금색 애벌레로 합시다.
야, 이게 사과 같지가 않다.
그러니까요, 선생님 너무 못 그렸어요.
사과 같은
아,
그래서 선생님은 잘 그렸는데 색칠이.
내 얼굴.
아니야. 나 지금 너무 지쳐. 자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어.
이거 왜 선생님이 왜 하셔요?
이불 하나 제일
선생님, 태풍 오는 날 교장 태풍 오는 날 어느 학교 교장쌤이 낙설에 나오는데 태풍 오는데 진짜 나가지도 말라는데 학교 오라 그랬어요.
너네 해야 될 거 아니야, 수업 시간에.
교장쌤은 갑자기 자기 차 타고 튀어.
너 그거 취향 등이야?
취향무드등 알아?
맞아요.
아시구나.
뭐래?
취한 무드등이래요.
어?
무드등.
취향무드등.
취한 무드등?
유튜버 있어, 유튜버. 진짜 재밌는.
얼마나 재밌는데. 그림도 얼마나 잘 그리는데.
어쩔?
야, 너 그거 봤어? 너 그거 봤지?
김서연, 너 거기 가서 배워와.
물풍선 하나 던졌다가
나 유치원 입마가.
아, 나 그거 뭔지 알아.
자동차 찌그러진.
야, 사과 남아있는 거 없냐? 찬우 입에 넣어줘라.
사과 없어요.
안 돼, 안 된다.
사과 없어요.
찬우.
귤, 귤, 귤.
찬우 참 알레르기다. 안 돼, 안 돼.
아, 진짜요?
이승민이 어떤 사진을 보냈어요.
무슨 사진? 아, 승민이 그거 활동 만들기 다 했다는 거야.
아, 선생님, 사과 선생님 너무 매워요. 아파요.
선생님, 이 마늘 빨.
짜잔!
사과가 있어요.
완성.
한 입을 먹으니 애벌레가 나와요.
숟가락으로 하니까 뭔가 이상한 것
선생님 나중에 이걸로.
야, 이게 웃긴가?
같아요.
네, 웃겨요.
짠, 짠, 짠.
웃겨요.
뭔가 웃겨요.
애니메이션 같지 않아요?
아니, 너무
아니요?
이대로 꺼봐.
재미없어 보여요.
그럼 너네가